오 위는 고야드 보헴 호보백입니다. 출시 직후 인기가 너무 많아 당시에는 고야드 매장에서 삼백만 원 이상 구매 이력이 있어야만 구입할 수 있는 가방이죠. 소재는 고야딘 캔버스로 무게는 약 삼백삼십 그램에 불과할 만큼 가볍습니다. 사 위는 루비통의 올인백입니다. 이름처럼 모든 걸 담는다는 의미를 가진 실용성과 패션성을 모두 갖춘 버킷백이죠. 깔끔한 실루엣에 모노그램 캔버스가 더해져 캐주얼 룩부터 드레스업까지 어울리는 만능 아이템입니다. 삼 위는 디올백이 이름을 올렸는데요. 항상 언제나 라는 뜻이 있는 뚜주흐 백입니다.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데일리로도 특별한 자리에도 늘 함께하기 좋은 만능 백입니다. 이 위 역시 디올의 제품입니다. 여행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디저니 백입니다. 여행 가방으로 많이 사용되는 메신저 스타일 실루엣에 디올의 감성을 담은 로고 디테일이 더해져 데일리백이나 여행백 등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대망의 일 위! 바로 샤넬의 이십오 백입니다. 이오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역시 출시년도를 땄기 때문입니다. 이십오 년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백인데요. 샤넬의 특유의 다이아몬드 퀼팅 레더, 고급스러운 메탈 체인 스트랩, 그리고 아이코닉한 더블 C 로고 클로저까지 샤넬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담은 백입니다.